집중 PPI 지표 발표 30초 남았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일단 매수 체결 평당 가격 408 매수. 본청 걸어놨더만 바로 본청?
항생 야간장이 진폭 더 큼.
<laughs> 재밌는 상황이네. 대나스닥이 항생 야간장보다 움직임이 더 적네. 이게 항생 차트, 이게 나스닥 차트. 야, 스닥이 마탱이 같다 정말. 프리장이 요즘에 왜 이러나 모르겠네. 어제는 정말 무섭게 말아 올렸어요. 어제 차트 보시면은 제가 저점을 여기 어디선가 손절을 했거든요. 여기 어디선가 아무튼 손절을 했거든. 저점에서 한 20, 30% 정도? 근데 이걸 다 말아 올렸더라고. 그러고 오늘은 또 고점에서 우횡보 중 일봉상 신고가는 넘겼고요. 전체 나스닥 역대 신고가 돌파 직전인 상황. 프리장에 너무 느리게 움직이고 본장 때 좀 큰 움직임을 나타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프리장의 힘을 모았다가 본장 때 힘을 분출하는 그런 모습이 자주 출현돼요 요즘에.
차트 멈춘 것 같아요.
껐다 켜드릴게요 한번. 왜 그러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멈춘 게 아니라 움직이고 있어요. 너무 느릴 뿐이지. 너무 느려서 멈춘 것처럼 보일 뿐.
만기전 계속 올릴까요? 쇼충이 박멸 차트네요.
그렇죠. 굳이 얘네들이 내릴 이유가 없잖아요. 굳이 내려가지고 매도 포지션자들을 살려줄 이유가 있겠어요? 굳이 여기서 청산하고 내려야 돼? 더 가서 뭐 지들 묵을 거 더 묵어야지. 인제 조정이냐 하고 여기 매도 잡은 애들은 모가지 꺾어야 하고. 보면 참 악랄한 놈들이에요. 매매자들의 수익은 고점을 계속 넘겨야 생기고요. 개인들의 손실은 고점을 계속 넘겨야 생깁니다. 그러므로 만기 전까지는 상방이 매우 유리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코비!
매수 체결 선행이선 돌파로 매수. 손절가 3포인트 보겠습니다. 3포인트 손절가요. 묵을 게 진짜 한 개가 없네. 한 푼도 못 벌고 들어가고 이러다가는 나도 좀 돈 좀 줍세. 수익 좀 줘봐. 지표 발표까지 대략 20분 정도 남은 상황이고요. 포지션은 손절이 나가지 않는다면은 지표 발표까지 계속해서 유지할 것입니다.
3포 손절. 이야, 괜히 매매했나? 나가버리네. 집중 PPI 지표 발표 30초 남았습니다. 두 눈 번쩍 뜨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일단 매수 체결. 평당 가격 408 매수. 본청 걸어놨더만 바로 본청? 매도 체결. 고점 매도. 이렇게 해봤자 10포인트밖에 안 되네. <clears throat> 일단 손실은 없어야지. 10포인트 익절. 진폭이 겁나 커 보이는데 10포인트 올라갔다가 10포인트 내려온 거였구만. 마탱이 간장새 묵을 게 없습니다.
코비!
피곤하다. 정말 피곤해. 쓰다가 피곤이요. 뭐 묵으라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요? 평단가 03 매수 체결. 손절가 3포. 손절가 3포인트. 야. 잠깐 익절. 10포인트 익절. 핫다. 묶기 겁나 힘드네. 10호 청산 이평선 올라타서 진입했고요. 고점에 청산했습니다. 와, 이거 진폭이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자, 됐어요. 프리장 일당 했은 게 본장 매매하겠습니다. 이제 프리장에 원하는 수익 봤어요. 100만원. 와, 차트가 엄청 좁아. 움직임도 느리고 속도도 느리고. 본장 스타트! 시가지지에서 넘길 것만 넘기면은 위로 갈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는데요. 지금 저점이 시가인데 그거 지지하고 올라왔으니까.